부평구 일신동입니다. 일방적인 부대 이전을 수용할 수 없다고 적힌 현수막이 곳곳에 붙어 있습니다. 인천시와 국방부는 지난 1월 인천 지역의 군부대를 이전 재배치하는 데 합의했습니다. 인천과 김포 지역 내 9개 군부대를 부평구 일신동과 계양구 둑실동으로 이전 집적화하는 게 주요 내용입니다. 부평구 일신동 주민들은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특히 일신동 군부대 내에 항공대가 있어 주민들은 그동안 헬리콥터 소음에 시달려왔던 상황. 이런 가운데 군부대를 일신동으로 집적화할 경우 피해는 더욱 커질 것이라고 주민들은 강조했습니다.
헬기 소음 때문에 수년 동안 시달림을 받고 있는데 산곡동이나 이런 데서는 자, 숙원사업 이뤘다고 다 좋아하고 국회의원들도 자기들이 원하는 숙원사업을 이뤘다. 그러면 일신동이나 부개동은 완전히 군 부대 지역으로 아주 다 만들어 버리던가.
주민들은 3일 항의 피켓을 들고 부평구를 찾았습니다. 구의회는 주민 동의 없이 군부대 이전 집적화가 결정된 배경을 차준택 부평구청장에게 물었습니다.
해당 지역의 주민들의 의견 수렴을 하는 절차, 이것이 빠져 있습니다. 이것이 빠져 있다면 절차적 정당성을 담보할 수 있느냐? 해당 지역 주민들이 가장 안타깝게 생각하는 것이 당신들의 목소리가 전혀 반영되지 않은 협약.
구가 진행하는 사업이면은 당연히 의견 수렴이 필요한 거고 그 과정에서도 뭐 변화나 이걸 줄 수 있는 주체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할 수는 있으나 이게 지금 국방부에서 하는 이 사업은 그런 특수성 때문에 이 구에서 주민 의견 수렴하는데 좀 한계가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부평구는 일신동 주변 시설 개선 등을 인천시에 건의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일신동 주민들은 차주부터 강도 높은 단체 행동을 펼치겠다고 예고했습니다. 헬로티비 뉴스 이재필입니다.